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하면 몸이 피곤하여 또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아, 원인을 진단받거나 또는 자가 진단을 하시고 아, 몸의 기운을 돋아주는, 몸의 기운을 올려주는 건강식품을 복용하면 되는지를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두드러기 증상은 몸이 피곤하여 스트레스를 받아서 또는 몸의 기운이 떨어져서 어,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원인을 진단받거나 또 자가진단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두드러기는 아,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한 증상이 아니어서 몸의 기운을 보충하는 건강식품이나 약을 복용하게 되면 두드러기 증상이 오히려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아, 두드러기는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되는 작용을 말하는데, 이러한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게 되고, 아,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게 되면 피부 표면에 아, 오돌도돌한 발진이나 또는 붉은 발진, 또 가려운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두드러기 증상이라고 합니다. 아, 두드러기는 피곤하거나 기운이 떨어졌거나 또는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한 증상이 아니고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서 나타난 증상이어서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몸에 열을 유발할 수 있는 기운을 보강하는 건강식품이나 약물을 복용하면 일시적으로 몸에 열을 자극 주는 것 때문에 두드러기 증상이 충분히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아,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 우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아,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저는 강조하고 있는데, 또 이런 방법도 아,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자극 주는 방법이 아닌가 라고 혹시 염려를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열 자극만 주는 게 아니라 자극 준 열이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권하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방법을 하게 되면 아, 두드러기 증상 개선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니까 아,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